여기 버그 하나 있던데? 이거 봐. 라투라 이거 봐. 이거 봐 라투라. 응, 넌 안돼. 저기 라자디 삼십삼. 와우 와우 딜 보소.
야, 안 보여, 안 보여.
좀 좀 좀 좀.
어, 야, 루시 힐 밴이다. 얘 막혔어, 힐이 아예.
아우 진짜 조랄한다 진짜. 아 내가 번째 못했어 쏘리. 이거 한 번만 먹으면 되거든? 거점 빠져봐요.
뭐해, 야, 야타.
나 흰방에서 어그로 끌게 이거. 흰방 오면은 천천히 더, 잠깐만 와봐 이거. 왔거든 얘네? 아 뭐야 진짜. 야, 라자 해야 되나 이거? 라자 할래요? 어떡할래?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라자 하죠. 아, 진짜 씨 번지를 뒤지게 당하네.
얘 라자 해도 힘싸, 힘싸움 힘들 것 같은데?
아 근데 잘 버티면은 또 그게 달라가지고.
리퍼니까 차라리 루시 들고 그게 나을라나. 뽕 있어. 왜 자꾸 떨어지냐, 막.
안 좋았는데. 나이스 한번 짜졌다. 가자 가자.
이바로 필. 에, 청와대, 청와대, 청와대 야타. 청와대 야타.
아야 저 정말 자리야 잡을 수 있어 자리야?
청와대 힐 밴.
송하나 개피 송하나 개피 송하나 개피.
자라 자탄 있어. 나 돈 아낄게 나. 상대 자탄 있으니까 자탄에 카운터 쳐줘, 이거. 좋아.
항상 내 거는 남겨둬야지.
근데 이게 자폭이 있어서 최대한 안 걸려야 될걸? 상대 자폭 쓴 걸 못 맞춰.
저기 뭐냐 망치 빠졌고 다른 거 안 빠졌나?
금방 온다.
잘해번지. 앞으로 가봐, 앞으로 가봐, 앞으로 가봐.
힐 밴.
앞에 브리기테, 앞에 브리기테. 번, 아이고, 번지를 못했네.
힐 밴 야타 힐 밴.
까비. 오케이, 라툴이 이걸 제라툴뽕 줘봐요. 제라툴뽕.
확인. 공 줄게.
나이스.
야, 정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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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 필.
앞에 다 정리해봐, 정리해봐, 정리해봐. 할 수 있어.
어, 이거 궁 뺐으면 자폭 뺐으면 자탄 자폭 십 가능이야.
이득이야, 이득이야, 이득이야. 오케이, 오케이.
자탄, 아, 자탄 자폭 막을 수 있어 초월로.
오케이.
상대 자탄 쓰면 초월 쓰고 뭐 리퍼 궁을 쓰든 이렇게 하면 또 또 안 될 것 같아. 넣기 힘들. 자탄 피따길. 멀리 떨어져 있어.
디바개피.
자리야 힐 밴. 자리야 잡아봐. 뒤에 라인 있다. 아니 그냥 나와. 왼쪽 나와. 왼쪽 나오면 힐 밴. 나 리퍼 보느라 못 빨리.
나이스 라투리.
자리야 힐 밴 자리야 힐 밴. 자리야 재웠어. 자리야 재웠어.
라투리. 좋아, 좋아.
난 갈래.
좋아요.
라자가 버티기 힘들어서
어, 그렇긴 해요. 그, 그러면은 이 디바 해보세요. 이거 자리 아니.
둘이 그냥 궁 채우는 식으로 해서 어차피 거점은 줘야 되고 그냥 이엠피 빨리 채우고.
적을
상대 라인 해킹이야.
거리를 두자.
상대 라인 해킹. 라인보다 디바 해킹 먼저 돼야 돼. 걔네 일 점 오면 우리가 이길 수 있어. 상대 디바 피? 어그로 많이 끌린다. 상대 디바 해킹이야. 상대 디바 해킹.
자리야 재웠어.
싹다 이엠피 걸어. 자라피.
나이스 라투리.
루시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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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오.
응. 루시오
나이스 라툴.
나 이거 거점 하나도 안 주고. 어,
야, 저, 저 자살 안 하는 거 같은데, 동안.
이거 뽕 우리 궁타임 아니면 그냥 살리는 식으로 써야 돼.
이번에 무조건 아니야 아니야 그냥 이거 해킹하는 거 보이면 라투리 뽕 줘요.
맞아.
라투리가 아, 알아서 할 거야. 라투리 무한 신뢰.
어 그냥 나 디바 해킹 위주로 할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상대 디바 해킹이야 지금. 레트로 딜 못 씹을 듯.
야, 리퍼 시프트 콜 몇 초냐, 이거?
힐 좀 줘봐 힐 좀 줘봐. 리, 그냥 리퍼 뽕 줘봐 리퍼 뽕 줘봐 그냥. 줘봐 줘봐 줘봐. 이거 끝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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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나고.
좀 더 해줘야 돼. 야, 레, 리퍼 시프트 콜.
나 자리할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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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할게.
알아 뒤에 있는 거 해킹이야. 알아 봐봐.
라피? 걸린다.
이거 뺐다가 확실히 갈래? 아 아니면은 아 이거 빼자 빼자.
아니,
그냥 리, 이거 레킹볼 비비고
오케이. 이거 이엠피 있거든 우리.
이엠피 이엠피 레킹볼 공 가자. 이엠피 레킹볼 공 가자. 이게 이거 힐 밴 타이밍까지 내가 알려줄게. 루시 쓸 때. 상대 루시 완전 카운터 치려고 뒤에 있거든. 그냥 앞에 본대에다 걸.
그냥 작정하고 하나 걸면 될 것 같아.
내가 본대 어
야, 상대, 상대가 밀어줬어. 나 자탄 안 걸려.
아무튼 가자.
근데 망치에 누웠네. 상대 탱커 공딱 받았어, 방금.
필요할지도 모르겠어.
씨발, 씨. 아니, 탱커 공 받았어.
인형 같이 하자.
이거 오른쪽에 자리야?
야타 개피.
건다 건다.
건데, 건데.
아
힐 좀 켜줄래?
카운터 당했다.
야, 라인 자리 헬벤. 못 차는데?
상대 라인 해킹? 방벽 못 들어.
홍리퍼 줄게.
야야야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.
일 점 오야.
아니, 탱커 다 피반이야.
라인필 라인필.
나이스 라투리.
야, 나 왜,
뒤에 디바 뒤에 디바. 이거 애껴 애껴 죽이지 마.
잡지마, 이거 잡지마. 잡지마, 진짜. 자살하겠지.
어 그럼 앞에 이거 다시 밀어도 돼.
거의 다 찼어. 어디 가냐, 이거. 뻥 찼어.
상대 라인 해킹이야.
못 살린다.
나이스!
야, 브리 브리 거점 브리 거점 브리 거점 브리.
<laughs> 아이고, 죄송합니다.
야, 송하나 힐 밴 넣어줄게 필.
아니야, 아니야, 할만해. 할만해.
일 점으로 루슈 무조건.
라투리! 무한신의 라투리!
루슈 필.
나이스!
볼, 볼, 볼.
앞에 라인 앞에 라인.
나이스! 잘했어. 역시 라투리야.
아, 이건 이엠피가 개꿀이 아니야. 그래서
야, 좋아 좋아. 수고했어요.